세금계산서 발행이 필요하다면 별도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의무자 등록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사업 초기 전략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니까 꼭 미리 생각해 보시고 신청하시길 바랄게요. 지키다 일상, 꿈꾸다 그 이상. 안녕하세요 여러분, 문서학특강의 재테크 크리에이터 시골쥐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시나요? 최근 통계 기준으로 대한민국의 개인사업자 등록 건수가 무려 팔백육십오만 건. 어쩌면 국민 여섯 명 중 한 명이 사장님이라는 이야기인데요. 요즘엔 회사 다니면서도 사장님이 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사업자 등록 이거 하기는 해야겠는데 또 막상 내가 사장님이 된다니 뭔가 좀 부담스럽고 이게 맞나? 망설여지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문서학특강 주제, 사업자 등록입니다. 도대체 뭔데 사업이든 부업이든 시작하기 전에 이걸 꼭 하라는 거죠? 사업자 등록은 말 그대로 나 앞으로 이 업에서 돈을 벌 거예요 하고 국가에 공식적으로 신고하는 절차입니다. 사업자 등록을 하면요, 첫째, 세금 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고요. 둘째, 부가가치세 신고 그리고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사업자에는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바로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가 있습니다. 법인 사업자는 쉽게 말해서 주식회사 땡땡땡 대표자 한 사람으로는 설립이 불가능해요. 반면 이 개인 사업자는 나 혼자 내 명의로 회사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법인 사업자는 세무, 회계, 법률 전문가의 도움 없이 혼자 처리하기가 사실상 좀 어려워요. 그리고 사업 초기 단계에서는 개인 사업자만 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오늘 문서학 특강에서는 이 개인 사업자를 중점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사업자 등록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하는 걸까요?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세무서에 직접 방문하여 등록하는 방법, 그리고 홈택스를 이용한 온라인 신청 방법. 요즘에는 세무서에 방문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이 홈택스로 십 분 안에 사업자 등록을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먼저 홈택스에 접속하신 후에 상단 메뉴에 증명 등록 신청 탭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안에 있는 사업자 등록 신청 개인을 클릭하신 후에 인적사항을 입력하시고요. 사업 특성에 대해서 예, 아니오를 선택하는 항목들이 나와요. 사실 이 단계에서는 크게 어려움이 없거든요. 그런데 신경 써서 선택해야 하는 부분은 바로 여기부터입니다. 두 번째 항목, 사업장이 타인의 소유인가 아니면 내 소유인가. 만약에 특정 사업장을 임대차한 상태라면요, 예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 소유의 사무실, 오피스텔 같은 사업장이거나 주민등록 주소지인 집을 사업장으로 할 경우에 아니오를 클릭하시면 돼요. 잘 따라오고 계시죠? 사업 특성 예, 아니오를 선택하시고 나면 다음으로는 사업장 정보 입력이 시작이 되는데요. 이때부터 여러분을 멈칫하게 만드는 단어들이 보일 거예요. 먼저 상호명, 이거 너무 중요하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검색해보니 제가 이미 생각해둔 이름이 이미 있던데 이거 그대로 해도 되나요? 이런 식으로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개인 사업자 상호명은요, 중복 사용이 가능합니다. 즉, 같은 이름의 가게, 같은 상호를 쓰는 사업자들이 전국에 여러 곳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름이 곧 브랜드고 나중에 상표권 분쟁이 생기면 조금 번거로워질 수도 있으니까 상호명은 무조건 검색부터 하시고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사업장 소재지가 있는데요. 사무실이 따로 있으면 해당 주소 작성을 하고 임대차 내역을 입력하시면 돼요. 그런데 자택에서 업무를 보시는 분이라면 집 주소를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사무실 없이 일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일 인 미디어 창작이나 소프트웨어 개발업 이런 케이스는 우리 집 주소를 사업장 주소로 입력하셔도 사업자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럼 다음은 업종 선택인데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 업종 선택을 어려워하세요. 업태, 업종, 업종 코드, 낯선 단어들이 정신없이 쏟아집니다. 우선 문서학 특강답게 하나하나 단어풀이 한번 해볼게요. 업태는 내가 하는 사업의 큰 분류입니다. 예를 들어서 서비스업, 도소매업 이런 큰 단위의 분류를 얘기를 하고요. 업종은요, 업태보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실제로 하는 일을 뜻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온라인 정보 제공업, 의류 소매업 등 업태보다는 조금 더 구체적인 형태인 거죠. 우선 업종 선택에서 업종 입력, 수정을 누른 뒤에 키워드를 넣어서 내가 하려는 사업의 업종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영상 편집을 키워드로 넣으면요, 비디오물 제작업, 온라인 콘텐츠 제작업 등이 나오고요. 강의를 키워드로 검색하면 교육 지원 서비스업, 비학원 교육 서비스업 등등 다양한 업태와 업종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내가 하려는 사업과 가장 유사한 업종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업종 선택이 곧 부가세 납부 여부, 세금 계산서 발급하는 여부까지 연결되기 때문에 꼼꼼히 골라야 돼요. 그리고 업종 코드는 국세청이 이 업종마다 붙여놓은 숫자 코드인데요. 모든 업종마다 이 업종 코드가 달라요. 우선 내가 하려는 사업이 어떤 업종에 해당하는지 확인한 후에 업종 코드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 마지막 큰 고비가 하나 더 남아 있어요. 과세 유형을 선택하시는 건데 보통은 일반 과세자 또는 간이 과세자 중에 하나에 해당하실 거예요. 우선 일반 과세자는요, 가장 기본적인 과세 유형입니다. 매출이 크든 작든 간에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를 붙여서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는 유형이에요. 그래서 부가세 환급도 가능하고 거래처 신뢰도도 높은 과세 유형이죠. 그리고 간이과세자는 연매출 팔천만 원 미만의 소규모 사업자분들의 유형인데요. 세금 부담이 적은 대신에 세금 계산서 발급이나 환급이 조금 어렵습니다. 프리랜서처럼 혼자 일하시는 분들께 적합하기도 하죠. 자, 어떠세요? 천천히 잘 따라오셨다면 십 분 안에 사업자 등록 마치고 사장님이 되셨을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간이과세자라도 세금계산서 발행이 필요하다면 별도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의무자 등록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사업 초기 전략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니까 꼭 미리 생각해 보시고 신청하시길 바랄게요. 문서학특강, 오늘의 특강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일상을 지킬 솔깃한 문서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